안녕하세요, 구피돌입니다. 오늘은 툭는 금붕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올해 봄에 저 브리딩 한 거예요. 한 오월달 정도 한 것 같은데 지금 그래도 많이 컸어요. 얘네들은 툭는 금붕어하고 전미하고 해서 나온 것 중에 이제 툭눈이 쪽으로 유전자가 많은 애들을 이제 골라놓은 건데, 이 중에도 이제 전미 쪽으로 있는 애들이 몇 마리 있긴 있어요. 이제 여기서 또 골라야 되는데, 아직 이제 작은 애들은 작고 큰 애들, 그래도 이제 조금 큰 애들만 먼저 모아놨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대체적으로 이쁜 애들이 많이 나왔어요. 툭는 금붕어들도 보면, 툭는 거 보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갔어? 얘 같은 경우에는 전미죠. 얘는 전미라고 봐야 되죠. 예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외꼬리에요. 외꼬리 툭는 금붕어. 예. 또 얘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완전히 안 펴지죠. 예, 얘네는 그냥 툭는 금붕어. 얘는 그냥. 예. 그럼 요런 애들은 단미, 전미로 보시면 돼요. 얘네들은 꼬리 쫙 피죠. 요런 애들이 은근히 이뻐요. 요런 애들이 툭는 금붕어도 아니고 전미도 아닌 얘네들이 되게 이뻐요. 얘네들이 좀 사람 손도 잘 타고 잘 안 죽어요. 얘네들 특징이. 그래서 보면은 이제 되게 꼬리들을 다 접죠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미 쪽에 가까운 애들이고, 얘네들은 어? 얘는 지금 눈이 아래 빠졌어요. 내가 그저께 물 갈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눈 아래 빠져버렸어요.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고. 뭐 여기 보면 뭐 이런 애들도 뭐 전미 롱핀이 나온 건데 꼬리가 그렇게 확 피진 않죠. 얘네들은 꼬리가 확 피면 굉장히 멋있을 건데 얘네들은 지금 그래서 제가 그냥 툭눈이로 다 분리를 해 놓은 거예요 지금. 그래서 한두 마리 몇 마리 빼고는 다 그냥 툭눈이로 그냥 나중에 분양할 거고요. 지금 전미 요런 애들은 이제 전미로 보시면 되고, 그래서 거의 이제 꼬리 안, 안 핀 애들은 다 그냥 툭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외꼬리하고 그냥 꼬리 안 핀 애들은 다 툭눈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얘도 그냥 툭눈이에요. 얘도 그냥. 이런 애들이 외꼬리도 요즘은 옛날 같지 않아 가지고 옛날에 외꼬리 안 쳐줬거든요. 근데 요즘은 또 외꼬리도 나름 좀 다들 브리딩 하면서 다들 외꼬리는 별도로 또 다 브리딩하고 판매하더라고요. 요런 애들이 원래 사실상 이제 얘, 얘 전미죠. 얘가. 예? 얘는 이제 크면은 눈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꼬리각도 이쁘게 나올 거예요. 얘네들. 지금 이렇게 나온 애들은 따로 다 분리해 놨어요 지금 제가. 그래서 여기는 다 지금 다 꼬리 접는 애들, 애매한 애들만 골라놓은 거예요 지금. 그냥 툭는 금붕어로 그냥 저렴하게 나갈 애들 그냥 얘네들 할 거고요. 얘네들은 안 죽어요. 굉장히 강해가지고 잘 안 죽어요. 그 얘네들 특징은 작아도 까매요. 얘네들은 뭐 다른 데 보면 허옇다가 까매지는데 그거는 이제 진짜 블랙이 아니죠. 그거는 다른 거 이제 오란다 같은 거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이 전미나 이런 툭눈 금붕어 이쪽은 처음부터 까매야 돼요. 이렇게 작을 때부터 까매야 돼요. 이렇게 작을 때부터 까매야지 이게 진짜 오리지널 전미고 툭눈이지, 하얗, 일반 금붕어 색깔이었다가 까매지면 그 오리지널은 아니에요. 예. 그리고 대개 보면 이렇게 까만 애들 별로 없고 금붕어 색, 일반 붕어 색깔이었다가 까매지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보면. 그럼 다른 데 좀, 좀 사올라 그러면 새끼 때도 까만 애들이 별로 없어요. 다 붕어 색깔이에요. 근데 얘네 특징은 아무리 작아도 까매요 얘네들은.
그거 사실 때 그런 걸 잘 보고 사세요. 왜냐면 전미라 그래서 유어들 판매할 때도 나중에 까매진다고 그리고 파는데, 진짜 오리지널은 처음부터 새까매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블랙이에요. 그냥 까매요. 이렇게 작아도 까맣잖아요. 더 작은 애도 까매요. 그 지금 앞으로 이제 툭눈이 오리지널로 그냥 몇 쌍도 들어올 건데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런 애들 딱 새끼 받아놓으면 딱 이래요. 딱 요렇게 꼬리가 딱 펴요. 그냥 이렇게. 오리지널 전미죠 이거. 눈도 크고 체형도 좋고 꼬리각도 좋고 요런 애들을 갖다 키워야 진짜 전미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요런 애들은 그냥 단미예요. 요런 애도 되게 귀여워요. 또 커놓으면 되게 귀여워요. 이런 애들은. 그 이런 애들은 그냥 툭눈 금붕어 그냥 막붕어식으로 그냥 막 키울 수 있는 애들. 응? 이런 애들은 외꼬리지만 지금 멋있죠. 그래도 외꼬리긴 한데 꼬리 각이 잘 나왔어요. 예. 날개도 크죠. 앞지느러미도 크고. 분명히 얘네들은 사람 손도 잘 타요. 이렇게 대고 있으면 막 와서 쪼고 되게 사교성도 강하고, 또 브리딩 할 때 계속 내가 밥 줄 때 계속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계속 이렇게 적응을 시켜요. 그리고 이제 그 동영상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밥, 밥 주면 막 와서 손에서 막 갖다 먹잖아요. 요렇게 적응을 시키는 거예요. 요런 애들은 이제 단미 전미 정도로 보시면 돼요. 나 단미 전미 한 쌍 좋은 거 있는데 색깔이 걔는 분홍색이거든요. 굉장히 이뻐요. 지금 거기 지금 요번에 브리딩 했는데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하도 여러 종류를 계속 브리딩 하다 보니까 어떤 게 어느 건지 막 헷갈릴 때도 많아요. 네. 그냥 크기별로 선별하다 보면 막 섞이는 경우도 있어가지고, 그냥 가정집에서 그냥 일반 키우시는 분들은 요런 애들이 좋아요. 안 죽거든요. 키우기도 쉽고. 요런 애들 같으면 상당히 멋있죠. 요 얘 같은 경우에는. 얘 같은 경우에 지금 그런데 크면은 꼬리가 쫙 펴질 가능성도 좋아요. 이런 애들은. 예, 보면 꼬리 안 핀 애들은 거의 외꼬리가 많아요. 다 외꼬리죠. 근데 외꼬리도 요즘은 옛날에 외꼬리 안 쳤는데 지금 외꼬리도 분류를 해가지고 나름 잘 판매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일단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다들 초보자들이 많이 구해, 구입을 해요.
원체 많이 먹고 많이 싸니까 물 새 거로 갈아서 똥 다 빼고 했는데도 금방 이렇게 많이 싸요. 그래갖고 잘 먹고 잘 놀아요, 얘들이. 그게 특징이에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외꼬리인데도 지금 상당히 잘 놀죠. 요런, 요런 사람들은 그냥 저, 요런 거 구하실 분들은 그냥 요렇게 키우시면 그냥 크게 뭐 의미 부여하지 않고 그냥 물고기 키운다 생각하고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요. 근데 이 툭눈, 내 키워보니까 툭눈 금붕어도 새꼬리, 내꼬리도 접어버리면 외꼬리랑 똑같더라고요. 오히려 외꼬리인 게 나은 것 같아요. 새꼬리, 내꼬리였다가 그냥 접어버리면 더 멋이 없더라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도 새꼬리인데 꼬리 접었잖아요. 그래서 보면 딱 티가 나요. 꼬리 접은 애들 안 접은 애들 딱 티가 나요. 얘 같은 경우에 괜찮아요. 얘는 폈다 접었다 하니까 얘는 거의 다 그냥 툭눈이로 그냥 해가지고 나중에 저렴하게 그냥 분양할 거예요. 그냥. 지금 동영상용으로 그냥 촬영용으로 지금 해놓는 건데 좀 조금 더 크면 그냥 저렴하게 그냥 날릴 거니까 그때 제가 분양글 올리면 그때 얘기들 하세요. 조금 더 구경하시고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처음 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